안녕하세요. 큐팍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일런 머스크의 도지 정부 효율부라고 하죠. 예, 여기서 미국 연방정부의 여러 기관들을 현재 감사하고 있는데, 머스크와 그의 컴퓨터 천재인 이십 대 부하 직원들 여섯 명이 지금 미국 정부를 아주 들쑤셔 놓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주부터 이제 미국 국제개발처 유에스에이아이디의 그런 비리들을 다 이렇게 공개하면서 아주 큰 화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국 언론에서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도하는지 대충 보면, 여기 미국 국제개발처 문 닫나, 직원들에게 출근 못하게 하고 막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그 앞에서 시위하는 장면들도 있고, 예, 일런 머스크, 당신은 국제개발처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미국 의회가 미국 국민을 위해 만든 겁니다. 이렇게 제이미 라스킨이란 그 하원 민주당 의원이 이제 이렇게 말하면서 일런 머스크, 너가 지금 불법적인 행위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일런 머스크가 국제개발처를 만들지 않은 것처럼 그것을 파괴할 권한도 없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이제 사람들은 이제 여기에 환호하고 이제 이런 뉴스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머스크 대외 원조기구 폐쇄 칼 뽑아 뭐 민주주의 죽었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제 그 유에스에이아이디 건물 앞에서 머스크와 트럼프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제 시위하는 그런 장면이고, 네, 다 민주당 의원들이 나와서 이거 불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제 뉴스에 소개하는 걸 보면 이제 이 유에스에이아이디에서 대외 원조가 얼만큼 있고, 예, 해당 예산을 줄여 뭐 미국 우선주의를 강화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서 이제 지금 트럼프와 일런 머스크가 뭐 강제로 유에스에이아이디를 닫게 하는데 그 뭐 좋은 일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뉴스는 나옵니다. 여기서도 이제 예, 국제개발처 폐쇄, 전 세계 구호 현장 패닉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에이아이디 앞 차관으로 아파트 준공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칠십사 년에. 그래서 이제 그 개발 원조 상황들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런 것들이 지뢰 제거, 뭐 에이즈 검사 사업이 중단되고, 예, 그러면서 미국의 영향력을 급속히 약화시킨다, 뭐 이런 식으로 주로 뉴스들이 나옵니다. 다 비슷한 내용이죠. 그래서 한국 언론사는 그 미국 주류 언론의 뉴스를 그대로 전하기 때문에 모든 방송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트럼프와 머스크가 세계 원조를 끊고 있다. 이게 주요 포인트죠. 최근에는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보면 뭐 이틀 전 뉴스를 봐도 도지 자격 없다, 미 법원 머스크 재무부 정보 접근 차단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정부효율부 수장 머스크 주장에 힘실은 트럼프, 뭐 연방기관 구조조정 칼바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뭐 이렇게 뉴스를 보면 음? 일런 머스크가 트럼프 자리를 차지해서 뭐 지금 마음대로 미국 정부를 흔들어 놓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심지어 아, 트럼프 대통령 책상 머스크라는 타임지에 이렇게 나온 것을 보고 트럼프가 뭐 부글부글했다 했는데, 예, 부글부글 한 적 없는데 뉴스는 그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들을 쭉 보면 대충 미국 주류 언론에서 나오는 그런 뉴스들인데, 제가 이렇게 찾아봐도 한국 언론에 나오는 뉴스 중에 이 일런 머스크가 밝혀낸 USAID 미국 국제개발처의 비리에 관한 내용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은 루이지애나의 상원의원 존 케네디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의회에서 이 유에스에이아이디의 정말 황당한 예산, 그리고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이런 거를 공개하는 자리였습니다. 예, I found it fascinating. 정말 기가 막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여기서 이제 쭉 얘기를 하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그러니까 미국 납세자들이 아프가니스탄에도 돈을 주고 있었고, 그러니까 유에스에이아이디를 통해서, 그리고 예멘에도 돈을 주고 있었고, 시리아에도 돈을 주고 있었습니다. 더 자세히 보면 유에스에이아이디가 만 명의 직원을 두고 매년 사백억 달러를 이제 지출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베트남에서 전기 자동차를 지원하기 위해 돈을 주었다는 것도 발견됐고, 또 유에스에이아이디에서 인도의 트랜스젠더 클리닉 의료원이죠. 거기에 돈을 줬다는 것도 발견됐고, 이제 이 사람이 말하는 거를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한국에서는 이걸 보도한 적이 없으니까 조금 많지만 이 사람이 말하는 거를 다 말씀드릴게요. 유에스에이아이디가 세르비아의 엘지비티큐 그룹에 또 백오십만 달러를 줬고, 예, 그래서 세르비아의 직장과 비즈니스 커뮤니티의 뭐 다양성, 공평성, 포용성, 지난번에 말씀드린 디이아이 이런 거를 이제 퍼뜨리기 위해서 백오십만 달러 줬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급진 좌익 조직을 지원하기 위해서 일억 육천사백만 달러를 지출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는 외국 테러 조직과 연계된 그룹에도 돈이 들어갔고, 또 하마스가 통제하는 가자 지역의 조직에도 수백만 달러가 들어갔고, 유에스에이아이디가 또 과테말라의 성전환 수술을 위해서 이백만 달러를 줬고, 이라크의 그 어린이 프로그램 있죠. 세스미 스트리트라고, 이라크의 세스미 스트리트를 제작하기 위해서 이천만 달러가 들어갔고, 또 카자흐스탄의 허위 정보를 대처하기 위해 사백오십만 달러도 줬고, 그 다음에 알카에다 연계된 테러 조직에도 식사 제공을 하는데 천만 달러가 들어갔고, 스리랑카의 저널리스트들에게 바이너리 성별 언어, 그러니까 남녀를 구분하는 그런 언어를 피하는 방법을 가르치는데 또 칠백구십만 달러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자메이카의 또 엘지비티 그 옹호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백오십만 달러, 쿠바의 미디어 생태계를 재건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에 또 백오십만 달러, 벨라루스의 장애인을 포함시키기 위한 예술 이런 거를 또 이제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에 백오십만 달러, 삼백구십만 달러는 마케도니아의 엘지비티 또 홍보하는데 또 돈이 들어갔고, 네팔의 평등과 포용 교육을 위해 팔백삼십만 달러가 들어갔고, 이거를 지금 다 밝히고 있는 겁니다. 케네디 상원 의원이. 근데 이런 내용은 우리나라 뉴스에 전혀 안 나죠. 네, 이거를 미국 국민들이 그동안 세금으로 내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그 플로리다의 공화당 의원인데 지금 이 사람이 말한 거는 유에스에이아이디가 더블유이에프, World Economic Forum에도 돈을 줬다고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데 거기에 도대체 미국 국민들이 돈을 왜 줘야 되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트를 보시면 유에스에이아이디의 목적이 미국 연방정부의 디이아이를 전파하고 그리고 세계 곳곳에 디이아이를 전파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데 뉴스에는 이런 내용이 안 나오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디이아이의 실체가 뭔지 이제 말씀드렸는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서양의 백인 남성 문화, 가부장적인 백인 남성 문화를 없애자는 게 사실은 디이아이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좌익 진영에서는 유에스에이아이디를 통해서 전 세계에 이런 이념을 퍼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모르겠는데 세계 각국의 언론사, 예를 들어서 비비씨 이런 데서도 유에스에이아이디에서 돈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공영방송인 비비씨가 미국 국제개발처에 돈을 받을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예, 결국에는 예, 디이아이 같은 좌익 이념을 전파하는 일에 쓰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돈을 줬던 거죠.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리스티 노엄, Homeland Security 장관이죠. 이 사람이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가서 이제 구조 작업을 하는 현장에 가서 이제 기자회견을 가진 건데, 원래 이런 그 미국에서 재난 사고가 일어나면 피마라는 데서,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연방 재난관리국인데 거기서 이제 뭐 지원을 해주는 거죠. 연방 정부가 각 주에 가서 이제 재난 상황을 복구하도록 도와주는 건데, 바이든 정권 때 이제 일어난 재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우이, 하와이에서 이제 화재가 있었고, 노스캐롤라이나에 허리케인이 있었고, 또 오하이오의 이스트 팔레스타인이라는 데서 그 화학 물질을 싣고 가던 열차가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 큼지막한 재난 사고도 있었는데, 그때 발생했을 때 이 피마에서 연방 재난관리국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지원을 안 해주고 뉴욕이나 뭐 다른 지역의 불법 입국자들이 묵는 호텔, 또 그들이 식사할 수 있고 뭐 생활할 수 있도록 불법 입국자들에게 돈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일런 머스크의 도지에서 이제 그런 게 밝혀진 거죠. 네, 그래서 어, 일런 머스크의 도지 때문에 이제 그런 유에스에이아이디에 들어간 돈이 어디로 다 흘러나갔는지, 피마는 재난 지역을 제대로 도와줬는지 그렇지 않다는 게 이제 다 밝혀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이전 정권에서 이제 정부기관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있었다라는 게 이제 밝혀진 건데, 이제 주류 언론에서는 강력한 저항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뉴저지 출신의 상원의원, 한국계 최초의 상원의원 앤디 김이죠. 이 사람도 이제 지금 일런 머스크와 트럼프가 불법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거다. 예, Meet the Press, 엠비씨의 방송에 나와서 강력하게 트럼프와 또 일런 머스크의 정부 효율부를 비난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한국 언론의 뉴스만 보시면 미국을 완전히 잘못 알게 되고, 그러니까 주류 언론의 뉴스는 친민주당 반공화당이기 때문에 그것만 보시면 이제 미국의 반쪽 얘기만 들리는 거죠. 거기다가 거짓말까지. 그래서 지금 미국의 분위기는 주류 언론에서 보도하는 뉴스와는 정반대의 분위기입니다. 트럼프와 머스크가 진행하고 있는 정책들을 국민의 대다수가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 주류 언론의 뉴스만 보면 그걸 모르겠죠. 자, 국민의 대다수가 트럼프와 머스크를 지지하고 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최근 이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씨비에스 뉴스와 유거브에서 조사한 자료입니다. 트럼프의 그 국정 운영 지지도가 오십삼 퍼센트가 긍정, 사십칠 퍼센트가 부정. 그리고 트럼프는 campaign promises, 선거 공약을 지키고 있느냐? 칠십 퍼센트가 그가 약속한 걸 하고 있다. 삼십 퍼센트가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걸 보면, 예, 미국인 대다수는 트럼프와 머스크가 하고 있는 거를 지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 뉴스를 보면 머스크와 트럼프가 뭐 위법적인 행위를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 머스크가 뭐 막아선 법원, 이렇게 법원에서도 막고 접근 불허 뭐 이런 뉴스를 보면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네, 미국 분위기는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 머스크의 DOGE 정부효율부 여기서 벌이는 일들과 관련된 뉴스에서 아셔야 될 걸 정리해 드리자면, 일단 머스크는 지금 공격받고 있는 이유가 이 사람은 선출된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지금 미국 정부를 흔들어 놓고 있다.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뽑은 사람도 아닌데 왜 이 사람이 미국 정부를 지금 흔들어 놓느냐, 뭐 이런 식인데, 예, 머스크는 선출직이 아니죠. 그죠? 맞죠? 그래서 임명직이죠. 선출은 트럼프가 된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됐으니까 이제 트럼프가 머스크를 임명해서 트럼프가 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이 선출한 대통령 트럼프가 행정명령으로 머스크에게 정부 효율부를 운영하라고 했고, 이 정부 효율부는 트럼프가 행정명령으로 만든 기관이기 때문에 그 행정부의 장관들처럼 의회의 인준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머스크의 도지가 하는 일이 위헌이거나 위법이거나 이런 말들은 전부 거짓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나와서, 예, 머스크가 그런 거 할 자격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위법이다 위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게 전혀 맞는 얘기가 아니고, 또 두 번째로 머스크의 도지가 미국 국제개발처인 유에스에이아이디의 여러 예산을 없앤 것도 전혀 위헌이나 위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에스에이아이디는 케네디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똑같이 행정명령으로 만든 기관입니다. 이 사람 제이미 라스킨이 미국 의회가 국민을 위해 만든 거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아니고 케네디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다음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그냥 없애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계속 없애지 않고 왔던 거를 이제 트럼프가 처음으로 이제 없애든지 축소하든지 이렇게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그거를 의회를 거치지 않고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소송을 하고 이렇게 시위를 하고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예, 그래서 결론은 지금 트럼프와 머스크가 아주 잘하고 있다 이거고, 미국 국민의 대다수의 지지를 받으며 잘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아까 설문조사 보여드렸죠. 그래서 한국과 미국 주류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류 언론에서 나오는 트럼프 행정부의 부정적인 뉴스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폭스뉴스에서 이 브렛 베어라는 사람이 이제 트럼프와 인터뷰를 하는데, 지금은 주류 언론에서는 폭스뉴스의 내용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트럼프를 비판하기 위한 그런 뉴스만 내보내기 때문에 예, 미국을 제대로 아시려면 예, 폭스뉴스를 보셔야 되고, 예, 이 사람이 백악관 대변인이죠. 스물일곱 살에 캐롤라인 레빗. 이런 식으로 폭스뉴스에 나와서 하는 말들, 이런 분석들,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셔야지 한국 뉴스나 미국의 씨엔엔, 엔비씨 이런 기존의 그 주류 언론들 뉴스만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에 대해서 완전히 잘못 알게 되십니다. 예, 오늘은 한국 뉴스에서 알려주지 않는 현재 미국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 내용도 미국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